Good morning. 왜 이렇게 신났지?
바다 보러 가서요. 아, 이미 바다를 실컷 봤고 아침.
우리 스노클링 그 마스크 있어?
오! 아, 대박.
우리는 오늘 스노클링을 하러 갑니다.
거북이 보러 갑니다.
거북이랑 같이 스노클링 할 수 있는 spot이 있다고 그래서 거기로 가고 있어요.
내 핸드폰. 나 핸드폰 안 갖고 왔다. 못 들어가서 지금
있어 보이지?
광
지금 우리는 street parking을 하고 가고 있어요. 원래는 우리 숙소에서 4분 거리밖에 안 되는데
응.
길이 막혀가지고, 길이 막혔대. 길을 막아놔가지고 돌아서 가다 보니까
자기 여기 왼쪽으로 갈 수 있나 한번 볼까?
어? 아, 그냥 아무데나 왼쪽으로 가는 거였어? 짜잔.
나무가 이렇게 옆에 쏠려서. Hello.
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이제 어디 가나요?
이름을 몰라.
늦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.
점심 먹는 Mala Tavern이라는 곳이고요. 그 후에 가는 곳이 아마 할레아켈라일 수도 있는데 확실하지 않아.
자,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우리가 보는 풍경이 이렇게.
되게 좋아. 난 이런 느낌 좋아해. 되게 동남아 같은 느낌?
아, 풍경 죽이네. 와, 버거랑 비치 샐러드랑 칼라마리입니다. 와, 되게 잘 시킨 것 같은데?
응.
잘 먹겠습니다.
너무 맛있겠다.
맛있게 잘 먹었어?
진짜 맛있었어.
네가 고른 데야.
<laughs>
네, 진짜 맛있었어. 칼라마리는 진짜 인생 칼라마리였던 것 같긴 해.
맞아. 짠! 저희는 이제 계속해서 올라간 다음에 visitor center에 지금 왔어요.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긴 해야 되지만 일단 그래도 좀 많이 왔고, 그리고 우리는 이 America the Beautiful 패스가 있어서 여기서 돈 안 내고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. 비가 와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제발 제발 비가 그쳤으면 좋겠습니다.
왜 그걸 먹는 것이죠?
비가 와서 스트레스 받아서요.
갑자기? <laughs>
비가 와서 view가 아무것도 안 보이고,
뷰.
처음에는 구름 안에 들어와서 비가 내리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소나기 같아.
아,
빗줄기가 꽤 굵어요.
그러네. 비주얼이 이렇게 굵네.
이건 미스트가 아니고 그냥 비야.
디바리. 할레아칼라 National Park에 왔는데 지금 여기가 오늘 갑자기 막 여기 분무기 비가 막 엄청 뿌리기 시작하면서 볼 수가 없어요, 앞을. 그래서
view가 없습니다.
태양이 막 저래. 그러니까 볼 수가 없어요. 그냥 구름이고. 그래서 막 다들 뭐 그래도 미련이 남아 올라가시는 것 같긴 한데 우리는 그냥 해가 있을 때 내려가려고 저희는 일찍 지금 내려가려고 합니다. 자.
그리고 가장 큰 거는 옷을 다 챙겼어요. 따뜻한 옷을. 나는 안에 입을 레깅스, 그 위에 후디, 그 다음 밖에 걸치는 거 오빠는 조끼. 진짜 우리 솔직히 자리 없었잖아, luggage에. 근데도 그걸 여기 올려고 다 챙겼는데 안 갖고 왔어. 심지어 나갈 때는 내가 들고 나갔어. 근데 내가 핸드폰 놓고 온 거야. 그래서 다시 들어갔어. 핸드폰을 잡고 옷을 냅두고 왔어. 근데 내가 그때 분명히 생각했거든, 머리에. 옷을 내려놓으면서 이거 꼭 가져가. 이거 안 가져가면 안 돼? 이랬는데 그러고 나온 거야, 그냥.
와, 뭐야. 반대쪽에는 이런.
여기다 대. 자기 이제 더 이상 가면 안 돼.
내려오다가 갑자기 구름이 걷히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보이시나요? 구름이 이렇게 아래 쫙 깔려 있고 위에는 이제 하늘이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잠깐 멈춰서서 사진 몇 장 건지고 다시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